양민혁에 대한 영국 매체와 전문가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QPR에서의 단 4경기 만에 자신의 스타일과 가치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양민혁이 출전하면서 QPR의 공격이 날카로워지고 파워풀하게 변했던 결과를 또 확인시켜주었습니다. QPR은 오늘 런던의 로프터스 로드에서 열린 2024-25 잉글랜드 챔피언십 33라운드 홈 경기에서 더비 카운티에 4대0으로 크게 이겼습니다. 공격 포인트뿐 아니라 여러 차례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어주었습니다. 양민혁은 4-2-3-1 포메이션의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해 63분을 뛰면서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QPR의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2대0으로 앞선 후반 12분에는 일리아스 셰이르의 추가골을 도왔습니다. 양민혁은 전반 38분 오른쪽 측면에서 개인기로 상대 수비를 벗겨내고 마이클 프레이와 패스를 주고받으며 상대 진영으로 공을 몬 뒤 반대편에 있던 사이토에게 패스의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사이토의 슈팅이 상대 수비수에게 막혔습니다. QPR이 전반을 2대0으로 앞선 채 마치고 나서 후반 시작하자마자 양민혁이 득점 기회를 잡았습니다. 양민혁은 후반 1분 프레이와 패스를 주고받은 후 골문 오른쪽으로 침투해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날렸으나 골대를 맞았습니다. 이 장면은 오프사이드로 판정났지만 엄청난 박수를 받았습니다. 양민혁은 골대를 맞춘 아쉬움을 마수거리 공격 포인트로 달랬습니다. 후반 12분 양민혁이 감각적인 터치로 공을 간수해 골지역 오른쪽으로 파고든 뒤 낮고 빠르게 중앙으로 내준 공을 셰이르가 쇄도하며 오른발로 마무리해 3대0으로 리드를 벌렸습니다. 양민혁의 터치와 날카로운 패스에 홈팬들의 감탄과 환호가 쏟아졌습니다. 양민혁의 잉글랜드 프로축구 1호 공격 포인트가 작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양민혁은 후반 18분 홈팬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으며 폴 스미스와 교체되었습니다. 만 18세의 양민혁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무대 선발 데뷔전에서 첫 공격 포인트까지 기록하며 소속팀 퀸스파크 레인저스의 대승에 한몫 단단히 한 것입니다. 최근 영국 매체들과 축구팬들은 실제 양민혁의 플레이 스타일에 완전히 빠져있는 분위기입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이 수준이 낮은 K리그에서 왔다.
I got felt
영국에서 경기 경험을 많이 쌓아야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like if somebody like.
하지만 QPR 이적 이후 바로 보여준 양민혁의 경기력은 챔피언십 선수들과는 완전히 다른 거칠고 파워풀한 모습이었습니다. 양민혁도 토트넘 입단 당시 저의 플레이 스타일은 매우 저돌적이고 1대1 능력과 빠른 스피드, 마무리 능력이라고 생각한다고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양민혁의 자신감이 QPR의 두 경기에서 그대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강원FC에서 마지막으로 경기를 소화한 후 1군 무대를 한 경기도 뛰지 못해 경기 감각이 떨어진 상태인데도 매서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들도 양민혁에게 상당히 높은 평점을 주면서 활약이 상당했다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특히 영국 매체들은 양민혁이 프리 롤 역할을 수행하면서 양발을 모두 사용하게 좌우 양쪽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에 손흥민과 닮았다라고 지적합니다. 일부 매체는 손흥민과 비슷한 점도 있지만 좀 더 생산적인 플레이어로 보인다. 정말 타고난 마무리 플레이어가 확실하다라고 호평했습니다. 양민혁은 밀월 데뷔 전부터 확실한 임팩트를 보여주었습니다.
후반 31분 교체 투입 후 단 2분 만에 페널티박스 사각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밀월의 골문을 위협해 유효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지만 영리한 움직임으로 거친 잉글랜드 챔피언십 수비수들과의 경합을 잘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영국 공영방송 BBC는 양민혁이 즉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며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인 블랙번 로버스전에서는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받아 위협적인 크로스를 수차례 보여주었습니다. 왼쪽 윙어뿐 아니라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는 프리 롤 역할을 놀랍게 소화했습니다. 특히 QPR의 결승골 과정에서 페널티킥을 받을 정도로 거친 슈팅을 했고 모두 놀라게 하는 혼란 과정을 만들어 공이 흘러나오게 하면서 큰 기여를 했습니다. 수비적인 영리함도 보여주었는데 상대 수비수의 오버래핑도 놓치지 않고 막아냈고 블랙번의 빌드업을 압박했습니다. 특히 상대 수비진을 흔드는 과감한 움직임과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를 통해 충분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스 안에서 유려한 트래핑과 상대 수비를 당황하게 한 장면은 그가 잉글랜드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토크스포츠, 기브미스포츠 등에서 스포츠 해설가로 활약하는 벤 제이콥스는 양민혁은 손흥민만큼 손흥민보다 더 뛰어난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을 품었다며 양민혁은 타고난 마무리꾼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양민혁의 플레이들을 지켜본 벤 제이콥스는 양민혁은 번개처럼 빠르다며 토트넘 선수들을 모두 줄 세우고 버피 테스트나 요즘 하는 테스트를 뭐든지 시켜보라. 누가 가장 몸이 좋고 빠른지 따져본다면 양민혁이 팀에서 제일 빠를 것이다. 그리고 체력도 가장 뛰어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어 그는 거의 기차 같은 선수다. 풀럼의 아다마 트라오레를 떠올려줬다. 아다마는 헐크처럼 생겨서 완전히 다른 종류 선수다. 하지만 아다마의 플레이는 매우 명백한데 반대로 막을 수가 없다. 그게 바로 양민혁에 대한 특징이기도 하다. 선수들을 뛰어넘는 방식, 방향을 바꾸고 공을 다루는 방식, 빠르고 느리고 다시 빠르게 바뀌는 템포 조절은 정말로 감탄스럽다. 이런 플레이가 상대 수비수를 바보로 만들어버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벤 제이콥스는 아다마와는 달리 양민혁의 재능은 완성판이다. 바로 이걸 큰 재능이라고 생각한다. QPR에서 그것을 다 접했으면 좋겠지만 아마 양민혁은 몇 년 후나 혹은 다음 시즌에 토트넘에서 많은 골을 넣을 선수가 될 것이라고 보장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국 웨스트 런던 스포츠는 양민혁의 활약상에 대해 마르티 시푸엔테스 QPR 감독은 토트넘에서 임대 이적한 양민혁을 홈데뷔전에 내보냈고 혼란스러운 결승골에 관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매체는 지난 밀월 데뷔전에서도 토트넘에서 이적한 양민혁이 놀라운 데뷔전을 치렀다고 주목한 바 있습니다. 양민혁이 QPR 임대 이적을 떠난 결정은 영국 축구 매체와 전문가들로부터 좋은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영국 풋볼런던 소속 알레스디어 골드 기자는 양민혁의 QPR 임대 소식을 전하면서 양민혁이 잉글랜드 경기의 속도와 신체적인 특성을 하부 리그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QPR은 양민혁에게 바로 출전 기회를 주었고 양민혁도 쏠쏠한 활약으로 믿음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천누리 QPR CEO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2025년 겨울 이적 시장을 마친 후 팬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누리 CEO 발언의 시작은 양민혁이었습니다. 그는 양민혁을 1군에 합류시킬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한다. 양민혁은 우리 공격에 새로운 선택지를 추가해줬다. 양민혁을 득점을 시도할 수 있는 선수이고 우측 윙어 자리에서 경쟁력을 더해줄 것이다. 다른 포지션에서도 뛸 수 있다. 우리는 양민혁의 재능을 발전시키기 위해 QPR을 믿어준 토트넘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토트넘은 양민혁을 오는 프리시즌에 합류시켜서 본격적으로 성장시키겠다는 뜻을 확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이 임대 과정을 마치고 올여름부터 본격적으로 1군에서 경쟁력을 다투게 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토트넘의 요한 랑게 디렉터는 겨울 시장에 양민혁 외에 윌 랭크셔, 리카 군터가 임대로 다른 팀에 갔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임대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하면서 양민혁을 다음 프리시즌에 1군과 함께 성장할 기회를 줄 것이라고 공개했습니다. 이어 랑게는 양민혁과 군터, 랭크셔는 더 많은 정규 경기 시간을 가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여름에 돌아올 것이다. 프리시즌에 경쟁할 준비가 될 것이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양민혁이 QPR 이적 후 4경기 만에 선발 출전하고 공격 포인트까지 기록하면서 토트넘까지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양민혁 스스로 밝힌 저돌적인 공격 스타일이 여지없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팬들이 왜 임대를 보냈느냐라고 구단을 비난할 정도입니다. 최근 토트넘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양민혁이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가장 큽니다. 양민혁이 QPR에서 맹활약을 하고 토트넘에 돌아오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양민혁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Stand up as he gets the ball. Chance for two, and it's two.